예전에 비해 접하기 쉬워진 승마. 하지만 여전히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는 승마장은 그리 많지 않은데요. 영천시가 국내 최초로 어린이를 위한 공공승마 체험장을 열었습니다. 박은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난생 처음 승마에 도전하는 어린이들. 무서움도 잠시 이내 손을 놓고 여유를 부리는가 하면 토닥토닥 말을 달래주기도 합니다. 아이들이 타고 있는 건 흔히 포니라 부르는 조랑말입니다. 몸집이 작고 온순해 처음 승마를 접하는 유소년에게 제격입니다.
재밌었어요.
이번에는 마차를 타고 신나게 달려볼 시간. 제법 빠른 속도에 절로 환호성이 터져나옵니다. 고마운 말에게 당근을 챙겨 먹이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좋았어요.
이번에 여기 말문화체험관이 개장한다고 해서 그래서 맞춰서 한번 와봤는데요. 예상보다 규모도 너무 크고 그리고 또 애가 놀 수 있는 공간도 많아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 자주 오고 싶네요.
공공승마장 가운데 처음으로 어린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말문화체험관이 영천시에 문을 열었습니다. 어린이 전용 승마체험장과 포니레일 마차, 먹이 체험장 등 다양한 야외 체험시설은 물론 놀이방과 카페처럼 가족들이 함께 쉴 수 있는 실내 공간도 갖췄습니다.
예, 공공승마장 최초로 어린이도 즐길 수 있는 말문화 체험관이 개장을 했습니다. 예, 앞으로 영천 경마공원, 에코 승마공원과 함께 영천이 경마와 승마를 아우르는 말산업의 메카로 자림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국내 승마 인구는 구십이만 명으로 오 년 사이 이십 퍼센트가량 늘었지만 승마 시설은 대부분 성인 위주에 머물러 있는 상황. 어린이에게 특화된 말문화체험관은 잠재적인 승마 인재를 육성하고 승마 산업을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